안녕하십니까, 김봉준 목사입니다. 오늘 주제는 공직자 윤리 기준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골목식당 이야기라는 프로그램을 여러분 알고 계실 거예요. 아주 인상이 좋은 이웃집 아저씨같이 생긴 백종원 씨가 진행하는 프로이고, 반듯한 인상 가지고 있는 두 사람의 MC가 더불어 진행하고 있는데, 이들이 서민의 식당을 찾아가서 무너져가는 상권을 일으켜주는, 다시 말해 솔루션을 제시하면서 가게를 세워나가는 이러한 프로그램인데, 대부분 사람들에게 호응을 많이 얻고 있습니다. 한번 이들이 다녀가니까 가게는 살아나고 손님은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는데, 그게 백종원 씨의 이야기는 초심을 잃지 마세요. 초심을 잃으면 큰일 납니다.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어떤 식당 갔습니다. 곱창집이었습니다. 그 집의 문제를 딱 깨닫고 나서는 양념이나 조리 방식이나 주방의 위생을 점검해서 고쳤습니다. 결국 이 집이 대박적으로 바뀌었는데 얼마 뒤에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맛이 갔다. 이상해졌다. 그래서 일시에 백종원 씨 팀이 그 집을 들어가는데 먹어보니까 곱창 맛이 상한 거예요. 변질되어 있는 그런 제품을 썼던 것입니다. 백종원 씨가 지적합니다. 왜 이렇게 맛이 갔습니까? 주인 말은 난 괜찮은데요. 아무렇지도 않게 태연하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상한 식재료는 음식에 적합하지가 않습니다. 백종원 씨 지적이 왜 초심을 지키지 않느냐고 지적하고 있었습니다. 싱싱하고 건강한 식재료가 맛집을 만듭니다. 맛과 영양과 손님을 다 잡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초심을 잃게 되면 결국 그 집은 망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지금 현재 우리나라 정치, 사회, 기업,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마음은 가난한 마음을 가지라는 것이요. 우리는 겸손한 마음, 가난한 마음 갖는 것 참으로 중요합니다. 오늘날 고위 공직자들 비리가 계속 들려오고 있습니다. 돈이든 부동산이든 성추문이든 자녀 문제든 이렇게 들리는 것은 두 가지 문제. 초심을 잃었고 또 자기 자리에 대한 책임의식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이러한 일이 생길 수밖에 없는 겁니다.
충남도지사, 부산시장, 서울시장, 또 청와대 비서관, 또 외교관, 이런 분들의 청수문이 들리고 있습니다. 정계도 마찬가지, 자녀의 불법 논문을 작성한다든지 아니면 정신대를 이용한 사람들이 정계로 진출했는데 조사가 지지부진하고 있는 겁니다. 부동산도 청와대 비서관들이나 장차관이나 정당 대표는 땅이나 부동산, 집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이유는 초심을 잃었고 그 다음 책임감을 잃었다는 거죠. 자기 이익을 앞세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공직자 윤리 기준이 제각각 되면 안 됩니다. 기준이 없어도 안 됩니다. 여야를 막론하고 고무줄 잣대가 되어서 우리는 괜찮은데 저분이 절대 그럴 리가 없다는 이런 생각이 문제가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상대는 혹독하게 다루죠. 공소시효가 지나도 끝까지 찾아가서 심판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적폐와 공직의 기준이 없어지는 겁니다. 상한 식재료 손님 떨어뜨리듯이 우리는 상한 마음 아니면 잘못된 행동은 결국 국민의 등을 돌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초심을 지키십시오. 그리고 책임감을 갖는 여러분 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이상 CTS 칼럼을 마치겠습니다.